뭐 콩이 뭐 조금 약배쟁이나 좀 그러다가 트드득 걸리다가 얘가 얘가 기계가 어 얘네들이 뭐 하나 하고 센서가 딱 작동해요. 스스로 멈춘다는 거지.
네네. 어.
그럼 이제 안, 얘가 이제 스톱해버려요.
안전장치.
안전장치지 안전장치. 여기에 보면 이제 나중에 누르면 하고 다시 하면은 야, 괜찮아.
네네.
여기 이제 예, 예, 다시 한번 눌러주면 괜찮다 표시를 해주면 사인으로 얘가 돌아간다.
다시 한번 이렇게, 음, 네네.
예, 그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이거야. 이제 단계를 알려주면 핸드 드립 하면 선생님께 알려주시면 뭐 좌우로 크게 돌릴 일이 없어요.
네네.
음, 요거 딱 놓고 쓰시면 되는 거니까.
음, 10, 예, 거기가 10,
음, 이제 알려, 이제 어떤 이제 콩마다 틀리니까 그건 그렇게 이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요건 이제 아주 얇은 거예요.
네.
요거는 아주 두꺼운 거고.
어, 오케이, 오케이.
음, 근데 드립 에스프레소 써 있으네, 그죠? 예. 음, 음. 에스프레소 드립 이렇게 하면 얇아지는 거고, 에, 에, 이렇게 하면 핸드 드립은 높 굵어지는 거고, 이렇게 그냥 뭐 여- 아마 여기를 안 내려갈 거라고 이쪽에 사장님 보시면 될 거예요.
핸드 드립으로 저희는 해야 되는, 네.
나중에 이제 시범을 한번 그런 뭐 콩이 될 언제 할라나 뭐. 그래서 아 이게 얼음
예. Hot and Ice.
여름에 이런 걸로 좀 하시면 안양 오픈할 때 작년에인가 이거 내려줬는데 정말 깔끔하게
어, 너무 너무 좋더라고요. 이,
예,
맛있더라고.
이거를 어, 뭐라고 부릅니까, 선생님?
맛있죠. 여기 Hot and Ice 드립 세트.
아이스 드립 세트. 이거 아주 편리해요. 저도 하나 그때 사고 싶더라고.
예, 이거 하나 있으면 여름에 아이스 커피 마시기 너무 좋고, 지난번 제가 와서 해드린 그 장비니까.
네,
그리고 요거는 핸드 드립 할 때
아, 참.
네,
하리오.
음,
이게 드립 세트로 나온 게 있는데 이게 가격도 더 좋고, 예, 서버도 하리오 서버가 오리지널이 있어서 이렇게 쓰시면 요 두 개만 있어도
음, 그렇죠. 저렴하니.
네.
기본적인 거는 충분히
음,
이거는 설명서 안 갖고
예, 일본에서 받은 거니까 요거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아직 저기가, 어, 주전자가 안 왔구나, 그죠?
네. 여름에 이제 뭐 돈 벌리만 남았네. 이런 아이스로 하면 참, 요 드셔보셨으면 맛있죠.
네,
깔끔하네.
손님들 좋아하죠.
네.
이건.
이제 하루 오고 이거는 혹시 몰라서 우선 한 세트씩만 주문했으니까 예,
음, 요건 요거고 요건 요거고.
어, 이, 이것도, 어, 이걸, 어, 해야 되는구나.
예, 예, 요, 요 맞는 드리퍼.
네.
거름종이가 나 틀리잖아요.
예, 예, 형태가 달라서
오늘은 그럼 못 내리시겠네?
아니, 커피 있어요.
예, 하려면 할 수 있죠.
있어요?
네.
한 잔 먹을까요?
테스트 해볼 수 있죠. 예,
어, 이왕에, 아니, 또, 저기 해,
예, 예, 본 김에
아니 선생님 오셨으니까.
예.
네네. 아니, 선생님 바쁘시고 그러시면은
주전자가
주, 주전자가 있어요?
그냥,
주문을 했는데 아직 안 왔어요.
네.
내일 오는데 얘네가 하루 일찍 온 거예요.
아, 네, 네.
아, 그러면 못 내리겠네.